여러분, 오늘 굉장히 좋은 소식 가져와 봤습니다. 시바이누의 인기와 유명세가 전 세계적으로 올라가면서 결제수단으로 시바이누를 채택하는 기업들 또한 증가하고 있는데요. 이제 실생활에서 시바이누를 어렵지 않게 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결제수단으로 채택이 된다는 거 하나만으로도 우리가 시바이누를 홀딩할 이유가 생겨난 것인데요. 그리고 가장 최근 소식에 의하면 이제 실제 상품을 구매하는 것을 넘어 여러 문화생활을 즐길 때도 시바이누를 사용하여 결제할 수 있게 되었다고 합니다. 오늘은 시바이누가 기업들과 협업관계를 맺으면서 결제수단으로 채택될 시 받을 수 있게 되는 이점을 분석해보는 영상 준비했습니다. 오직 차트일보에서만 보실 수 있는 내용이고요. 아직 안 누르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다음 영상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올 수 있는 힘이 됩니다. 본 영상으로 들어가기 앞서 여러분들께 이벤트 하나 전달해드리고 시작해보겠습니다. 어느덧 비트코인의 네 번째 반감기가 찾아오면서 코인 투자에 대한 사람들의 관심도가 매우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에 맞물려 저희 차트일보 채널 영상도 많이 찾아봐 주시고 계십니다. 감사하게도 구독을 눌러주시는 분들도 점점 증가하면서 어느덧 삼만 사천사백 명, 사만 구독자를 앞두고 있는데요. 이 사만 구독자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제가 어떻게 하면 여러분들께서 더 많이 구독을 눌러주실까 고민을 해봤습니다. 고민을 하던 중 저희 채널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은 대부분 코인 투자에 관심을 가진 기간이 비교적 짧은, 흔히 말해서 코린이 분들께서 좋은 정보를 얻기 위해 시청을 주로 해주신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여러분들께 가장 도움이 될 법한 구독 이벤트를 기획해봤는데요. 바로 차트일보 채널 구독자 사만 명까지 신규 구독자분들에 한해서 최대 오백만 원 상당 투자 지원을 추첨을 통해 당첨되신 백 분께 나눠드리려고 합니다. 이 오백만 원이 어떤 분들에겐 적은 금액이라고 하실 수도 있겠지만 코인 투자를 처음 하시는 코린이 분들에게는 이 정도 규모의 투자 지원은 실전 투자에 들어가기 앞서 자신의 관점과 인사이트를 충분히 늘릴 수 있게 해주는 기반 역할을 제공해드릴 수 있다 생각하고요. 본인의 잘못된 투자 습관을 미리 확인하여 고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값진 지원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여러분들에게 바로 현금 계좌이체로 오백만 원 송금하지 않는 이유가 여기에 있고요. 당첨된 분들 정말 축하드리겠지만 코인 더 열심히 해서 다같이 코인 시장 활성화를 시키는데 일조를 했으면 하지, 바로 현금 오백만 원 받고 다른 곳에 써버리시면 그게 의미가 없어지거든요. 지난 리플 이벤트도 이런 의미로서 진행을 했었고요. 보시다시피 당첨되셨던 분들에게 모두 경품 전달이 완료되었습니다. 당첨되신 분들이 감사하게도 다 이렇게 인증을 해주셨고요. 여러분들도 이번 이벤트 참여하시면 충분히 이렇게 당첨의 주인공이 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이벤트 참여 방법 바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이 영상의 하단에 이렇게 고정 댓글과 더보기란 파란색으로 링크가 하나 걸려있는 게 보이실 텐데요. 이 링크 클릭하시게 되면 이렇게 차트일보 공식 카톡 채널로 연결이 됩니다. 카톡으로 연결돼서 정확히 이 화면 보실 텐데요. 여기 입장하시는 분의 성함과 연락처, 그리고 이 영상 하단 소통방 번호에 구 번 오백이라고 이렇게 적어 보내주신 다음 보고 계신 영상에 댓글 하나 남겨주셔야 하는데요. 댓글을 뭐라고 다냐면요, 구 번 오백 이렇게 카톡 보내실 때와 똑같이 작성해주시고 그 다음 여러분들의 연락처 뒷 네 자리 이렇게 적어주시면 참여 완료입니다. 그러면 저는 여러분들이 작성하신 이 댓글과 보내주신 이 카톡을 대조해 볼 수 있겠죠. 대조를 해보고 일치하는 분들에게만 당첨된 경품 지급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번거로우시겠지만 여러분들이 정말 제 구독자인지 영상을 자주 봐주시는 분인지 확인하기 위해 꼭 해주셔야 하는 절차고요. 당첨된 상품을 지급해 드리기 위해 보내시는 카톡에 성함과 연락처 필수로 기입해 주셔야 한다는 점 명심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벤트 참여 방법 여러분들 다 이해되셨을 거라고 생각하고 본 영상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코인기자 코기자입니다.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트레이더 코기자입니다. 여러분들 시바이누가 결제수단으로 채택된 적은 상당히 많습니다. 이전에도 굉장히 많았고요. 지금 몇 가지 예시를 보여드릴 건데요. 일단 가장 오래된 기사를 제가 한번 찾아봤는데, 제일 처음으로 이제 스위스 명품 시계를 시바이누로 구입할 수 있게 만들어준 것부터 아마 시작이었을 겁니다. 아마 이 사례부터 계속 꾸준하게 지금까지 확대되고 있다는 거죠. 이때 기사 내용을 보시면 이 코인 결제 업체 비트페이와 함께 제휴를 해서 여기 스위스 명품 시계, 여러분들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시계 좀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아실 수도 있어요. 티쏘와 알피나 등을 이제 시바이누로 살 수 있게끔 만들었다고 하죠. 그리고 이게 점점 확대돼서 애스턴 마틴, 벤틀리, 그리고 코닉세그 이렇게 자동차 브랜드도 시바이누로 구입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 다음 기사가 바로 이 페라리인데요. 페라리의 결제 수단으로도 이 시바이누를 채택을 했습니다. 이렇게 유명 브랜드들이 차근차근 이 시바이누를 결제 수단에 도입하고 있다라는 추세가 계속 보이는 거죠. 정황이 계속 포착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게 점점 쌓이면서 이제 이천이십삼 년 말로 업데이트가 되는데요. 이 기사에선 시바이누를 결제 수단으로 받는 그런 기업들을 모아놨습니다. 잠깐 보시면 이렇게 여러분들 좋아하실 수도 있는 구찌, 뭐 잘 모르실 수도 있지만 이 뉴에그, 유명한 온라인 마켓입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게임스탑과 경련이라고 돼 있는데 요즘 젊은 분들이 많이 보시는 방송 플랫폼 트위치입니다. 굉장히 많이 보죠. 여기서도 시바이누를 결제 수단으로 채택을 했습니다. 그러고 나서 이렇게 쭈루룩 있는데요. 그런 채택이 점점 이어지고 드디어 이제 오늘날이 다가왔죠. 바로 어제 기사예요. 오월 십삼일 기사 바로 어제고요. 에어비앤비, 나이키, 그리고 엔에프티 시장에서 시바이누가 승인된다고 하네요. 이제는 그냥 상품을 사는 걸로 모자라서 이렇게 에어비앤비, 비행기 티켓이겠죠. 문화생활까지 시바이누로 즐길 수가 있어졌다는 겁니다. 이 기사의 내용도 잠깐 확인을 하시면 이렇게 코인게이트라는 회사에서 시바이누 거래를 열어줬다고 하죠. 그럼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실 수 있는 게 왜 그냥 화폐로 결제를 하지 않고 이 암호화폐 코인으로 결제를 하느냐, 이게 좀 궁금하실 수도 있어요. 코인으로 결제를 하면 일단 판매하는 기업에서 좋은 점은요, 첫 번째로 낮은 수수료입니다. 수수료가 낮고요. 두 번째로 빠른 속도죠. 속도가 얼마나 빠르냐면 비트코인으로 십 분 걸릴 게 시바이누로 오 초가 걸린답니다. 수수료부터 살펴보면 여러분들이 집 앞에 어떤 매장을 가더라도 현금을 좀 우대하는 경향이 있죠. 현금으로 하면 좀 더 뭐 싸게 해주겠다. 물론 이건 뭐 절세를 위해서 아니면 뭐 좀 더 나쁘게 말하면 탈세를 위해서지만은 카드 수수료가 만만치가 않아요. 근데 이거를 기업에서 감당하지 않고 훨씬 더 싼 수수료, 굉장히 절감된 수수료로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기업 입장에서 굉장히 매력적인 포인트죠. 그리고 속도 면에서도 정말 빠른 전송 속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전 세계 어디에서나 이 코인으로 구매를 했을 때 돈이 들어온 속도가 다르다는 거죠. 돈이 수급되는 그 속도, 이게 엄청나다는 겁니다. 기업 면에서도 좋은 점이 있지만 개인들이 장점으로 꼽을 만한 거는 보안성 면이죠. 이 정보를 보호해주기 때문에 좀 더 우리는 개인정보를 보호하면서 거래를 진행할 수 있다는 거죠. 아무래도 은행을 거치지 않고 바로 거래가 되는 거니까 어디에 신고할 수도 없고 거래가 어디 통계에도 잡히지 않는다는 거죠. 그리고 여기가 바로 시바이누를 결제수단으로 채택을 한 암호화폐 거래 플랫폼인데요. 코인게이트라고 하는 거래소입니다. 앞서 영상 초반에 말씀을 드렸죠. 이렇게 시바이누를 채택하는 기업이 많아질수록 우리는 홀딩할 이유가 생기는 거다. 이게 왜냐면 방금 전에 뭐 개인정보 보호 이런 건 별로 축에 못 끼고요. 시바이누가 이렇게 많은 기업에서 채택을 당하고 있다는 것은요, 일단 장기적으로도 앞으로 많아질 겁니다. 이런 채택이. 그리고 이 채택이 많아진다는 것은 다시 말해 수요가 많아졌다는 거죠. 이것으로 거래를 하는 사람들의 수요가 증가하고 있다는 겁니다. 수요가 높기 때문에 이런 거래소에서 채택을 하는 거고요. 이 거래소가 절대 자선기구가 아니기 때문에 어쨌든 이 코인으로 거래될 때 수수료를 여기서 받아 먹는 거기 때문에 이 많은 사람들이 거래를 많이 해야 돼요. 수많은 거래가 있어야 이 거래소가 이득을 보는 구조이기 때문에 시바이누의 수요가 증가할 거라는 전망을 여기서 말해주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 수요가 많아지면 가격이 당연히 상승하게 되겠죠. 이 가격이 상승했을 때 가장 이득을 많이 보는 사람들은 뭐 이런 거래소도 아니고 어떤 기관도 아닙니다. 물론 뭐 세력은 뭐 돈을 많이 펌핑시킬 수 있겠지만 뭐 저희 좀 눈앞에 있는 이득을 생각을 하면 지금 말하고 있는 저 혹은 여러분들이죠. 시청자분들인데 지금처럼 이 가격이 올라가기 전 낮은 가격에서 구매를 한 사람들이 이득을 볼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지금처럼 이렇게 시바이누로 뭐 할 수 있는 게 많아지고 있는데 예를 들어서 에어비앤비에서 비행기 티켓 값을 구매를 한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러면 다른 사람들이 원화로 백만 원을 낼 때 우리는 그 값의 절반 이하를 낸다는 겁니다. 우리가 겪었던 시바이누의 사백 퍼센트 상승 있잖아요. 이 사백 퍼센트 전에 사뒀다면 우리는 이 백만 원짜리 비행기를 단돈 이십만 원에 살 수 있게 되었던 겁니다. 이 국제 통화의 가치가 흔들리면 흔들릴수록 코인의 가치는 점점 더 중요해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장기적인 미래를 봤을 때 시바이누를 홀딩할 이유가 정말 충분해진다는 거죠. 자, 그럼 시바이누를 홀딩할 이유를 어느 정도 들으셨으니 지금 당장 시바이누의 차트 모형을 또 봐야겠죠. 언제나 거시적인 관점에서 시바이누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면 당장 떨어지고 있는 거, 당장 올라가고 있는 거에 관심이 더 많으신 분들이 어느 정도 계시더라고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항상 영상 마지막에는 이렇게 차트 분석을 어느 정도 하고 넘어가는 편입니다. 그래서 지금 시바이누 이 지지선 완고하게 지켜주고 있습니다. 엊그제만 해도 지금 음봉 캔들 보이면서 여기 이 지지선 밑으로 내려가나 싶었지만 바로 어제 그리고 또 오늘 약간의 상승 보여주고 있죠. 정말 여기 굳건한 지지선이 있다는 거 여러분들이 피부로 체감을 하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이 볼린저 밴드의 하단선을 좋은 지지를 삼아서 이탈이 나올 때마다 상승 보여주고 있기도 하고요. 꾸준하게 이 밴드 중앙선을 건드려 주고 있다는 거죠. 이 건드려 주다가 어느샌가 상승을 할 수 있다는 거죠. 이 밴드의 폭을 좁혀주고 있기 때문에 정말 순식간에 상승을 하면서 전과 같은 이런 사백 퍼센트 상승이 나올 수도 있다는 겁니다. 이런 큰 상승이 나오기 전까지 이렇게 매집이 나오는 건 정말 정형화된 패턴이고요. 다시 말하면 매집 기간이 길면 길수록 이런 펌핑이 나올 확률이 더 커진다는 거죠. 여러분들이 만약 세력이다 라고 가정을 했을 때요, 지금 이 가격 아래까지는 방어를 해주고 있다고 칩시다. 여기까지 내려오는 건 저희 세력에서 먹고 있다고 칩시다. 그럼 저희는 가격을 여기까지 수월하게 펌핑을 해야 되는데 여기서부터 뭐 오백 퍼센트, 사백 퍼센트 또 한번 끌어올려야 하는데 지금 이렇게 가지고 있는 여기 물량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 때문에 상승이 어려운데 여기에 물린 사람들을 다 제거하기 위해서, 이 사람들이 물량을 다 팔게 하기 위해서는 일부러 가격을 떨구거나 아니면 이렇게 지루하게 긴 매집 기간을 가지는 겁니다. 그러면 사람들이 아, 이제 급등이 오지 않는구나, 더 이상의 상승은 안 나오는구나 라고 생각하면서 물량을 이렇게 다 던지게 되는 거죠. 그 물량을 다시 세력은 받아 먹고 사람들이 다 떨어져 나갔을 때 여기에 있는 물량이 하나도 남지 않았을 때 그제서야 펌핑을 하면서 본인들이 원하는 수익을 극대화 시킬 수 있다는 거죠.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언제나 승리하는 건 존버다. 여러분들 지금 조금 떨어지시더라도 거시적인 관점에서 이 코인의 가치는 끊임없이 조금씩이라도 오를 것이기 때문에 지금 조금 지루한 매집 구간이 있더라도 어느 정도 침착함을 갖고 홀딩 하시는 걸 항상 추천드리고요. 꾸준하게 시바이누 상승 호재 저희 채널 통해서 보시면서 전망이 좋은 코인이니까 꾸준히 홀딩해도 되겠구나 라는 마음가짐 지켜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지금 보시고 계신 건 저와 제 구독자분들이 항상 쓰는 보조지표 보시고 계십니다. 여기에 방금 전에 제가 말씀드린 내용에 볼린저 밴드의 하단선이니 여기 중앙선을 치고 다시 내려오느니 그런 내용이 다 담겨있는 지표고요. 이 선행지표는 오늘 내일 상승 신호를 보여주면서 오늘 내일 시바이누가 상승세를 보여주면서 추세 어느 정도 이탈한다고 알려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제 생각에는 아직까지는 진입이 그렇게 적당한 자리는 또 아닌 것처럼 보이고요. 이 추세를 이탈했을 때 딱 여기죠. 이쯤에서 다시 지표를 확인하면서 이 선행지표가 바뀌는지 안 바뀌는지 한번 다시 체크를 해봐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굉장히 보수적인 지표로서 크게 변할 일은 없지만 그래도 사람이 확실하게 가야죠. 이 보조지표는 언제나 자신의 투자 신념을 좀 더 단단하게 굳혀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것이지, 절대 이 지표만 보고 아, 지표가 이렇게 쭉 서 있으니까 난 무조건 여기서 진입을 해야겠다 라고 생각하시면 안 된다는 거죠. 그럼 여러분들은 여기까지 왔다가도 매도 신호가 떨어지지 않으면 여기서 진입을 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절대 이 지표 스물네 시간 일주일 내내 이렇게 보실 필요가 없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매도 신호, 매수 신호가 여러분들 핸드폰으로 다 알람이 전송이 됩니다. 여러분들 이 차트, 이 트레이딩 뷰에 적용시킬 때 저희가 다 알려드리죠. 여러분들 폰과 이메일로 다 이 알람이 가서 뭐 이거 항상 지켜보실 필요 없이 일상생활을 보내시다가 이 핸드폰 보시고 여기서 진입 신호가 한번 더 떴다 했을 때 진입을 하시면 편안하게 투자를 하실 수 있다는 거죠. 몇몇 분들 이거 핸드폰 알람 꺼두시고 아, 나는 왜 알람이 안 오지 하시는 분들 있는데 핸드폰 설정까지는 제가 만져드릴 수는 없으니까요. 이거 꼭 확인을 하셔야 돼요. 귀찮아서 한번 끄시고 정말 좋은 타이밍에 매수 신호가 떨어졌는데 수익을 못 보시면 그것도 너무 배가 아프잖아요. 가뜩이나 적용 힘들게 했는데 저희 컨택해서 힘들게 받았는데 못 쓰시면 너무 아까우니까 꼭 알람 켜두시고요. 오늘도 말씀드리지만 굉장히 쉬운 지표죠. 매수 신호와 매도 신호 그리고 선행 지표 이렇게 보여드리는데 굉장히 여러분들이 사용하시기 편리한 그런 지표입니다. 그런데 이 지표를 여러분들이 받아 가셨는데도 항상 수익이 마이너스다 이러면 굉장히 큰 문제가 있다라는 거거든요. 이 지표에 문제가 있느냐? 그건 또 아닙니다. 여러분들 투자 습관에 문제가 있다는 거 여기서 꼭 발견을 하셔야 되고요. 더 심해지기 전에 뭐 제가 하는 라이브 방송이나 강의 자료 다 가져가셔서 좀 읽어라도 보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보이시죠? 일 주차에서 오 주차, 또 일 주차에서 오 주차, 기본 오 주차, 심화 오 주차 해서 총 도합 십 주차 그런 강의인데요. 예, 여러분들 그냥 이거 쭈루룩 보시고 어느 정도 노하우만 챙겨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이거라도 챙기시길 바란다 이거예요. 여러분들 코린이 분들이 주식은 그렇게 공부를 하시면서 코인은 전혀 공부를 안 하세요. 이게 굉장히 잘못됐다고 생각하거든요. 이 코인으로도 분명히 수익이 있고 손해가 있는데 공부를 정말 게을리 하시는 거 이거 정말 잘못됐다고 생각하고요. 여러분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강의 자료, 자료라도 조금 쭉 읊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이 행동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변하지 않아요. 여러분들이 손해를 보신다고 절대 코인 쳐다도 안 봐야지 하시는 것보다는 그걸 바꿔놔야죠. 건강한 피드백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다시 코인으로 수익, 그래도 본전은 뽑을 수 있게 그렇게 만들어놔야 나중에 코인 불장이 왔을 때 다른 사람들 그냥 돈 넣기만 해도 수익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보는데 이전에 손해봤다고 남들이 다 하는 거 못하면 굉장히 마음 아픈 일이니까요. 지금이라도 피드백해서 고치신 다음에 다음 다가오는 불장 언제일지 모르지만 꼭 대비를 해두셔서 이때 제대로 수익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지표와 강의 받아가시는 방법 마지막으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현재 보시는 영상에서 꼭 지금 영상에서 구독을 눌러주셔야 하고요. 이렇게 더보기란과 이 아래 보시면 고정 댓글이 이렇게 있는데요. 여기에 링크가 이렇게 하나씩 걸려 있습니다. 이 파란색 링크 둘 중에 아무거나 하나 선택을 하셔서 클릭을 하시면 바로 이런 카톡방으로 연결이 되는데요. 차트일보 공식 채널 이거 확인하시고 받아가실 분의 성함과 연락처, 그리고 영상 하단 소통방 번호는 저희는 구 번입니다. 구 번이 아니면 제가 도와드릴 수 있는 게 전혀 없습니다. 꼭 그렇게 알아두셔야 되고요. 구 번 코기자 이렇게 써두셨으면 일단 일 차적으로 카톡은 완료고요. 두 번째로 해주셔야 되는 게 바로 이 댓글, 지금 이 영상에 딱 지금 이 영상에 쓰셔야 됩니다. 구 번 코기자 똑같이 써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의 연락처 뒷 네 자리, 이것과 동일해야 돼요. 카톡 보내주신 거랑 동일한 연락처여야 되고요. 이렇게 댓글 써주시면 여러분들이 보내신 이 카톡과 대조를 하기 때문에, 대조해서 일치하시는 분들에게만 저희가 무료로 배포를 해드리는 거기 때문에 이 정도는 꼭 해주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립니다. 이렇게 하지 않으면 여러분들이 제 지표와 강의 자료 다른 리딩방에 그냥 팔아버리는 업자인지 아닌지 저희가 알 방법이 없어서요. 제가 할 수 있는 최소한의 어떠한 방어 기제로 여러분들에게 성함과 연락처 꼭 요구드리는 겁니다. 꼭 이 성함과 연락처까지 작성을 하신 다음에 지표와 강의 모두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행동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변하는 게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용기 내서 뭐라도 하셔야 변화가 그때부터 생기는 겁니다. 딱 한 번 용기 내서 이 지표와 강의 받아가시면 앞으로 여러분들의 수익에 정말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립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겠고요. 여러분 한 분 한 분 다 코인 졸업하시길 좀 기원을 하면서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트레이더 코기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